사람 이름인 거죠. 요순이. 아, 네네네네.
요임금, 순임금 사람 이름.
어.
우리가 요순시대라고 하면 어떤 시대로 우리가 알고 있죠?
되게 오래전.
아, 그렇죠. 어제는 아니죠. <laughs> 어젯밤에 요순을 만났어요.
<laughs> 아, 요순 시대 좀 좋았던 시대.
태평성대의 대명사라고 알려져 있잖아요.
어, 예, 예.
요순시대 때는 뭐 살인도 없었고 무슨 범죄도 없고 정말로 아, 법도 필요 없던 시대다.
어, 맞아요. 들어봤어요. 예. 예.
그런 시대가 어디 있어요.
어, 거짓말입니까?
아, 그러니까 아, 제가 봤을 때 요순시대 때도 분명히 또 뭐 절도 범도 있었고 뭐, 뭐 제가 쓴 우리나라 최고의 역사 중국사 책인 썬킴의 거침없는 중국사도 나와 있지만 분명히 요순시대에도 층간소음 문제 있었을 거예요.
네. 어, 예. 아, 예. 어. 아, 왜 태평성대라 그러는 거야?
그때의 위치를 보시면 돼요. 요순, 요, 요임금, 순임금이 중국을 다스렸던 그 위치를요.
네네. 어딥니까?
지금의 황하 유역이에요.
아, 젖줄이 흐르는 저 지역.
그렇죠.
예.
황하, 우리가 보통 뭐 사 대 문명, 오 대 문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황하, 뭐 인더스, 뭐 등등등 메소포타미아요.
네.
요 문명의 공통점이 있어요. 나일강도 그렇고.
네.
뭘까요?
강이 흐른다. 어, 예, 예.
강이 흐르죠. 많은 분들이 어? 큰 강이라고 하시는데 한강도 커요.
예. 엄청 크죠, 한강.
유럽인들이 한강에 오시면요. 이거 바다로 알고 계세요.
템즈강보다 훨씬 크죠.
템스강은 거의 동네 개울이죠. <laughs> 센느강은 어디 명함 내밉니까?
<laughs> 그렇고요. 예. 어, 예.
근데 한강은 한강 문명이라고 안 하잖아요.
안 하죠.
근데 황하 문명, 인더스 문명 얘기하는 건 뭐냐면 나일강도 그렇고 범람을 해요.
네. 예. 아, 범람을 하는, 아, 범람을 해야 땅이 좀 비옥해지나?
두 가지가 있습니다.
예, 예, 예.
범람을 하면은 물론 안 좋은 점도 있지만 그 강바닥에 있던 묻혀있던 그 비옥한 강바닥의 그런 영양분이 땅 위로 올라와요.
예. 아, 예, 예.
농사가 잘 돼요. 그리고 그거 거기서 농사를 지으려면 가만히 보니까 이 범람하는 주기가 딱 있는 거예요, 사람들이.
네. 네. 어, 예.
이거 계산해내라고.
어, 그러면 뭐, 역법 이런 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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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역법 천문학.
어, 아, 그런 공통점이 있군요.
이게 발달을 해요.
사 대 문명 강은.
그래가지고 문명이 거기서 발달을 해요.
예. 어, 네네네.
계산하라고 이거를. 하늘의 별 보고 계산하라고.
예.
이 황하도 이제 엄청나게 그 범람을 하는데 어, 직접 한번 가보시면요. 한숨이 나와요.
왜 한숨이 나오죠?
너무 누래가지고요.
그러니까 황하죠. <laughs> 황한데 노래야지.
아니, 그렇죠.
기대치가 있는데. <laughs> 예, 예, 예.
이게 뭐 빨간색이면 안 되죠, 이게요.
예, 예.
어, 정말 범람을 할 때는 어떤 정도냐면요.
예.
정말로 물보다 물고기가 더 많아요. 바, 바다에서 위로 올라온.
아, 물고기가 넘쳐 흘러요? 땅으로?
예, 네, 그냥 바다, 육지로 그냥 흘러 내려와요.
어. 어. 아, 그 정도요.
물고기 이런 식으로.
예.
그래가지고 이 황하 부, 부근에 살던 중국인들, 고대 중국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황하를 컨트롤하라.
네. 어, 그래.
그게 명제였어요.
아, 그 당시에 근데 어떻게 강을 넘치는 거를.
우리가 정치할 때 다스릴 때 한테 그 치자 있잖아요.
네네네.
이 치자도 물을 다스리다의 뜻이에요. 물수변 있잖아요.
아, 그렇습니까?
한자를 보시면요.
아, 예.
그래가지고 이 요순시대가 태평성대라고 알려져 있는 게 왜 그러냐면 그 이전에 있던 임금들과 왕은 다 황하의 치수에 실패를 했는데 요임금과 순임금은 황하의 치수에 성공을 했다 라고 추측이 현실적으로 가능해요.
네. 아, 네. 아, 뭐 댐을 만들 수도 없고, 어떻게, 뭐, 어떻게 비버를 고용했나? 뭐, 어떻게, 예.
비버요? 저스틴 비버?
<laughs> 어, 그렇구나.
이게 우리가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한 게 뭐냐면 요임금이요.
예.
그 곤이라고 하는 한 치수 전문가를 스카우트를 해요.
치수, 물을 잘 다스리는 전문가? 예. 음.
하필이면 이 곤이라는 사람이 고향이 지금 양쯔강 유역이었거든요.
네. 아, 네.
양쯔강도 정말 엄청나게 범람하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곤이 남쪽에 있는 양쯔강에서 이제 북쪽에 있는 그 요임금이 살고 있던 동네로 간 거예요.
예.
아, 안녕하세요. 저 곤이라고 합니다. 음. 넌 전문 분야가 뭐냐? 치수가 전문입니다.
어.
너 그러면 넘쳐나는 황하 한번 네가 컨트롤 해봐라.
어, 예.
Yes, sir! 해서 별의 별수를 다 썼어요, 곤이요.
어.
했더니 야, 이거 양쯔강보다 더 심하다 이거!
어.
해서 결국에는 치수에 실패를 해버려요.
아, 그래요? 예.
실패를 해요.
예.
요임금은 이 곤이